두둥. 오늘은 미루고 미뤘던 일 번 배합토, 일 번 배합토 설명도 뭐 하지만 어, 제가 사용하는 자재의 특징, 거기에 뭐 더 중점이 있죠. 아무튼 활용하시기 편하게 일 번하고 배합토 일 번하고 일 번하고 이 번이 있는데, 일 번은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이제 섞으시라고 만들어 놓은 거고, 이 번은 바로 사용하시는 거. 그래서 뭐 취향마다 다르신데, 집에서 간단하게 이제 소량, 어, 키우시는 분들은 보통 이 번을 귀찮으니까 이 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뿌리 내리실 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이 번, 뭐 금땡이라든가 뭐 그렇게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오늘은 이제 일 번, 일 번 배합토. 그래서 어떻게 섞으면, 어, 조금 편하게, 제 최대한 편하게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가 섞는다고 말씀 안 드렸죠. 그래서 그거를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번 배합토가 이게, 어, 이 리터예요. 저희가 십육 리터 한 박스가, 어, 한 박스 십육 리터로 구성이 돼 있죠. 무게라든가 여러 가지 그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참고로 흙은 무게로 저기 하는 것보다 부피로, 부피 계산이 맞아요. 부피 계산. 몇 리터, 몇 리터가, 어, 맞습니다. 아무튼 키로수는 측정을 하는 게 아니에요. 저기 이런 배합토는 그 부피 계산이 맞는 거예요. 여기다 뭐 물 더 섞거나 축축한 거 넣으면은 키로수 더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부피, 부피로 계산합니다. 이렇게 세 봉지, 이게 육 리터. 여기에다가 일반적으로 첫 번째 추천은 심플하게 하는 법. 요거 펄라이트 한 봉지, 요게 이 리터. 어, 펄라이트의 특징은 일단 가볍습니다. 그 다음에 저렴하고 통기성이 좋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펄라이트도 물에 오래 담가 있으면 먹어요, 물을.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무게도. 얘도 물 먹어버리면. 그래서 어느 정도의 보습은 되나 그래도 주는, 어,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자재 중에서는 가볍고 보습력은 조금 떨어지는, 하지만 장기간 물에 담가 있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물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세 봉지에 한 봉지, 한 봉지, 이게 기본 구성 이렇게 하고, 자, 그럼 대략 요 정도 되는 거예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되는데, 아, 나는 조금 더 공극이 더 많게 하고 싶다, 그럼 추가로 넣으셔도 되고, 저는 이게 기본 세팅으로 말씀을 드려요. 기본 세팅 말씀드리고, 아, 나는 펄라이트가 싫은데, 그러면은 제가 이제 저는 딱 두 가지만 섞는다 그랬죠. 펄라이트가 싫다 그러면 S라이트만 넣던가, 또는 저곡토만 넣습니다. 저곡토만. 어, 두 개 중에 하나만 넣어요. 두 개를 동시에 넣진 않아요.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린 심플하게, 심플하게 여러 가지 골고루 섞지를 않아도 충분히 식물은 적응을 하고 효과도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식재하는 자재가 같은 성분이라기보다는 같은 역할을 해요. 대부분 저곡토라든가 에스라이트라든가 뭐 산야초, 동생사, 동생사는 아니구나, 뭐 녹소토, 뭐 그런 류의 흙들이 통기도 되지만 보습성 있는 흙, 보습, 수분을 머금고 있다는 거거든요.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막 여러 개 막 키핑장 바닥 다이에 뭐 베란다에 잔뜩 쌓아놓고 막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뭐 좋으시면 하시겠지만 그냥 심플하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이렇게 키워도 전혀 이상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간소하고 관리하기가 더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썼는데 조만간 저희가 어, S라이트가 어, 떨어지면 안 넣을 거예요. S라이트를 안 넣고 또 저곡토만 넣을 거예요. 저곡토 넣는데 S라이트 좋다면 S라이트를 왜 안 넣어? 어, 국내에서 S라이트를 처음으로 유통이 시킨 게 저예요. 어, 저희 집이고 회사하고 사장님하고 기획을 해서 어, 제가 예전에는 에이스라이트부터 원래 시작을 했거든요. 이름이 에이스라이트 시작을 했는데 거기 뒤에 문구라든가 사이즈라든가 그 다음에 사진이라든가 기타 등등을 제가 다 관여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처음에는 이제 저희 집에서, 저희 집에서만 처음에 유통을 하다가 슬슬 이제 입소문 타고 지금은 전국으로 이렇게 퍼졌죠. 요즘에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이제 에이스라이트, S라이트 요거죠. 이게 지금 되게 뭐가 좋냐면은 어, 일반적으로 녹소토나 저곡토나 산야초도 좋지만 얘는 으깨지지가 않아요. 비슷한 역할은 하긴 하는데 개념 자체가 좀 달라. 채취를 해서 나온 거에 비하면 얘는 가공된 거예요. 가공된 거라 어, 약간 개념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공극이 되게 많고 그다음에 잘 부스러지가 않고, 그래서 이게 지금 제일 많이 사용하는 데가 사실은 수처리장이에요. 수처리장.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수처리장이라서 이때 제가 이거 기획을 할 때도 어, 외국에서 들어오는 자재 그거 말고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어, 최적의 자재가 없을까 싶어서 그때 사장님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기획을 해서 이렇게 하게 된 거죠. 이제 쉽게 구할 수 있고 아무 데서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저쪽에다가 막 쌓아놓고 막 팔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막 무겁기도 하고, 아무튼 지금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지금 이제 이거를 어느 정도가 이제 끝나면 음, 판매를 안 하고 이 번 배합토에 들어가는 것도 이 저곡토로 대체됩니다. 이 저곡토는 에스에스 사이즈인데 어, 경질 저곡토로 해서 좀 단단해요. 그 다음에 덜 부서져, 그나마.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선호를 하고, 여러분들이 따로 심으실 때도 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그냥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는 동생사도 있고 산야초도 있고 여러 가지 있다. 넣으시면 되지. 넣으시는데 저는 이제 장기적으로는 그냥 내가 구하기 쉽고 저렴하고 그 자재 한 개만 선택해서, 보습성이 있는 재료들이에요. 통기도 되지만 수분을 머금고 있는 재료들이에요. 왜 산야초예요? 산야초는 야생화 같은 게 심는 게 산야초잖아요. 그죠? 그게 보습이 있어야 돼. 우리 다육식물에 적용해도 좋지만 일반적 야생화나 분재에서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마사보다 물을 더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보습성이 있는 재료라고요. 그런 면에서 이걸 넣었으니까 여러분들 다육이가 덜 마르는 거야. 그 뿌리가 사실은 어, 여러분들 생각은 잘 마르라고 넣었는데 오히려 뿌리를 촉촉하게 해줘요, 얘네들이. 그래서 좋은 거야. 그래서 그래서 다육이들이 이, 이런 거 넣으면은 뭐 통기성도 확보가 되고 촉촉함도 유지가 되고 하니까, 그러니까 뿌리에 좋은 거라니까요. 아무튼 이런 자재 둘 중에 하나만 넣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일 번에 들어가는 이런 재료는 그 뭐가 있느냐, 주로 뭐가 있냐면 일단 이 산마사, 산모래가 있는데, 이거는 가공된 그 마사가 아니고 산에서 이렇게 채취한 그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들어올 때마다 약간 좀 달라요. 예전에 들어온 거는 미분이 좀 많아 가지고 뿌리를 착 감싸줘서 물을 한번 천천히 먹기는 하는데, 한번 제대로 딱 들어가면 탱탱함하고 이제 그 뭐라 해야 되나, 뿌리 발달이 되게 좋았거든요. 요번 거는 물이 너무 잘 빠지네. 저는 이 스타일은 솔직히 별론데, 근데 여러분들은 되게 좋아해. 물이 잘 빠지니까. 그러면서 물이 빠지면서 얘가 이제 그 작은 모래가 있거든요. 이 모래가 이제 미세 모근을 이렇게 잡아주죠. 그래서 저희는 그 용도로 이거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피트모스, 피트모스가 있고, 상토랑 피트모스의 그 차이, 왜 상토를 안 쓰고 피트모스를 제가 쓰는지, 그거는 상토가 나쁘고 피트모스가 좋아 그런 거보다 식물을 키우는데 방향성에 따른 차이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도 피트모스 자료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카페에도 억울해 시리즈 있어요. 거기서 왜 피트모스의 장단점, 어, 산, 저기, 저기, 상토의 장단점 그런 게 있으니까 한 번씩 한번 읽어보세요. 왜 이렇게 쓰는지는 그래도 알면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다른 곳하고 조금 다른 거, 어, 그거는 이제 유용 미생물, 눈에 보이진 않아요. 유용 미생물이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제가 미생물, 유용 미생물이 있기 때문에 저희 거는 개봉을 하지 말고 여기 숨구멍을 해놨어요. 숨구멍을 뚫어놨는데 가만히 그늘에, 물 안 들어가게 그늘에만 보관하시라는 거예요. 좀 촉촉하게. 이 느낌이 그 전에 제가 함수율이라고 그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그 전에 영상 보시면 이게 촉촉한 식빵 안의 느낌이에요. 이 느낌을 유지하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다육이나 일반 식물이나, 뭐 일반 식물은 더 그렇지만 다육식물도 뿌리를 완전히 말리진 않아요. 뭐 특수한 상황, 그 뭐 이렇게 열대야라든가 그럴 때 제외하고 완전히 말리는 것도 거의 없고, 그래서 촉촉한 느낌이 어, 유지가 돼서 미생물의 활동이 원활하게 그럼 그 유, 그, 그러면 그 미생물이 어떤 역할을 하냐? 유기물을 분해를 해서 뿌리에 잘 빨아먹게 도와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사용하는 그 유용미생물은 뿌리에 그 나쁜 그 토양에 기생하는 선충 걔네들도 이렇게 좀 없앤다고 해야 되나 막아야 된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래서 일 번 배합토가 요 상태로 나가는데, 이게 이제 펄라이트라든가 기타 안 섞인 거, 유용미생물하고 뭐 모래하고 피트모스 등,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건데, 이게 되게 단순한데 제가 만드는 과정은 힘들어요. 사실은 어려워. 그래서 제가 막 이거를 막 대놓고 막 말씀을 안 드리는 이유도 있어요. 그냥 아름아름 알아서 필요하신 분들, 카페라든가 매장이라든가 그런 분들만 이렇게 저기 하실 만큼 제가 일을 하거든요. 옛날처럼 막 그렇게 일을 못해 이제는. 아우 진짜 몸이 완전히 그냥 엉망이 돼 버려 가지고. 아무튼 그런 거고, 요거 자체로 어, 활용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냐면, 안 섞은 상태에서 파종 파종하면 되게 잘 돼요. 건강하게 잘 발아도 되게 잘 되고, 어, 예전에 네이버인가 그분이 이제 저희 거 사용하시면서 이렇게 후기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이게 파종하면 되게 잘 되고, 파종이 잘 된다는 거는 이제 어떤 소리예요? 어, 제가 가끔 식물 요만한 거 가지고 금땡이도 그렇고 단시간에 막 이렇게 크게 키워버리잖아요. 사람들이 야, 여기는 뽀은이네 파는 건 영양이 되게 많아, 이렇게도 생각하세요. 절대 아닙니다. 영양이 많으면 파종 자체가 잘 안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유용 미생물이 많아서 그거를 영양 흡수를 도와주는 거지, 영양의 비율이 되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 잘 활용하시면은 여러분들 식물 생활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되게 건강해지고 탱탱해지고 뭐 가끔 빵빵해지기도 해요. 아무튼 그런 역할을 하고, 그래서 이 자체로는 제라늄에도 많이 또 쓴다. 일반 관엽에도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식물은 지하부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조금만 신경 쓰시고 지상부 보고 관리하라고 하잖아요. 지상부. 지상부를 보고 물을 주는 거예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던 전부 다 천차만별이고 식물의 상태도 다르고 뿌리 상태도 다르기 때문에 어, 지상부 보고 관리하는 거지, 여기는 적당히만 신경 쓰면 돼요. 어느 누구든 이 안에 죽으라고 심는 건 없어요. 이 번은 여기에 펄라이트랑 에스라이트가 들어간 거고, 조만간 에스라이트가 어, 이제 소진이 되면 아까처럼 저곡토를 들어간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이거는 이제 집에서 소량 키우시는 분들이나 뭐 간혹 그 금땡이 뿌리 내리시게 하시는 분들도 이거 쓰세요. 이 번 쓰시고, 근데 저는 일 번 추천. 본인들이 스킬을 조금 연마해서 잘 활용하게 그렇게 하시는 거고, 그러면 저는 이거 가지고 어 제가 이제 하워이시아 뭐 다 키운다 그랬죠. 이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상태를. 자, 그러면 일단 네.
안녕하세요. 봉지 좀 하나만 얻을 수 있어요?
뭔데 가.
아, 하나만 줘요 빨리.
됐다고. 뭔 봉지?
그냥 아무거나. 아니, 상추 좀 뜯어가게.
상추? 상추 어디 있는데?
저기. 봉지 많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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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지 내가 땅에서 캐나 이거?
겁내 많네.
어?
하나만 줘요.
이거 사러 길가 오만 원어치 들어가. 그냥 뭐 갖다 줄 건데?
알았어, 내가 가면 사다 줄게.
음료수 사와. 커피, 아메리카노.
알았어. 알았어.
스타벅스야? 스타벅스.
상추 좀 뜯어다 드릴게.
아이 싫어. 스타벅스 하나 갖고 와.
알았어요.
아이스야, 아이스.
알았어요.
자, 이따 두들레야. 그냥 무작위로 갖고 온 거예요. 두들레야. 거기 초점 잡히나? 뿌리 상태. 지금 여기 보시면은 뿌리가 이렇게 새하얀 뿌리로 이렇게 돌려 있거든요. 이게 올해 언제 심었어? 어, 심은 지 그렇게 오래 안 돼요. 오래 안 되고. 아, 참고로 지금 유월이죠? 두들레아는 저도 계속 지금 물 들어갑니다. 아직 물을 말리는 그 온도가 안 돼서. 두들레아 지금 뿌리가 털기가 아깝네. 이렇게 꽉 물고 있습니다. 요거는 블루 드래곤. 마찬가지로 얘도 뿌리가 잘 움켜쥐고 있죠. 이런 식으로 선인장. 얘도, 얘는 지금 한 이십 일, 삼십 일, 이십 일 됐나? 이십 일 정도? 그렇게 이십 일 정도 된 거고. 그리고 하월시아. 얘도 보시면은 여기도 하월시아는 원래 뿌리 특징이 두텁잖아요. 하얀 뿌리 전체적으로. 아, 털기 아깝다. 그렇게 뿌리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딱 좋습니다. 하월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구근. 이게 지금 이름이, 아, 까먹었네. 이 꽃이 이쁜데. 얘도 보시면 어휴, 이렇게 하얀 뿌리가 가득. 요것도 심은 지 그렇게 오래되질 않았어요. 그럼 추가로 나는 두두리랑 심거나 뭘 심으려고 하는데 여기서 뭐 넣어야 될 게 있느냐? 사실 없어요. 그 여기서 이제 제가 추가로 넣지 마시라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상토. 어, 상토를 사용을 안 하려고 피트모스를 사용했으니까 상토 넣지 않고, 그 다음에 퇴비, 뭐 소똥이나 뭐 지렁이똥이나 뭐 닭똥이나 그 필요 없습니다. 넣지 않고, 질석. 질석은 제가 사용을 안 하는데, 어, 질석은 여러분 조금만 넣으셔야 돼. 많이 넣으면 탈락.
어, 뭐든지 일반 식물들이 피에이치에 왔다 갔다 좌우를 하거든요. 질석은 조금만 넣으세요. 아무튼 저는 질석 사용 안 해요. 질석 넣지 마시고 훈탄, 훈탄 말고 훈탄보다 더, 어, 더 도움을 주는 그런 재료가 들어가 있고요. 마사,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얘네 자체가 물론 이제 흙이 들어올 때마다 조금씩 다른데 이런 건더기 있는 마사가 좀 많아요. 돌멩이가. 그래서 마사를 넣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라, 여기에서 이제, 어, 펄라이트라든가 기타 뭐 여러분들이 추가로 넣을 수 있는 거 자재, 그걸 이제 조정하시라는 거예요. 뭐 아무튼 이 지금 현재 세팅이 제가 여태까지 식물 공부를 하면서, 어, 일반적인 그런 공부가 아니라 실용농업, 어, 현장에서, 어, 농업에 전문적으로 교육을 받으면서, 아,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무기물, 여, 저 처음부터 예전 십여 년 전부터 다 그냥 그렇게 해왔어요. 해와고 테스트 해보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 무기물 위주의 식재도 좋지만 무기물 위주의 식재가 단점이 미생물이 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지금 예전부터 이제 방향성을 유용미생물로 방향을 잡아서 유용미생물을 잘 활용하는 쪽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어, 건더기가 적어서 소위 말하는 통기성이 떨어질까봐 사람들이 불안해 하시는데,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자재가 통기성이 떨어지는 자재가 없어요. 일단 산모래 모래는, 어, 보수성이 없어요. 그냥 물, 미, 물이 그냥 밑으로 빠져내려가. 상식적으로 우리가 바닷가에 있는 모래 파도가 이렇게 딱 치잖아요. 그 물이 어떻게 돼요? 그냥 빠져버리죠. 그것처럼 모래는 물을 못 갖고 있어요. 다만 좀 찜찜한 게 왜 그러냐면 이게 치밀하니까, 조직이 아무래도 공극이 없이 이렇게 딱 치밀하니까 여러분 찜찜해 하시는 거지, 모래 자체는, 어, 물을 못 갖고 있습니다. 물을 못 갖고 있고, 공극이 만약에 알갱이를 넣으면 이렇게 벌어지겠죠. 벌어지다 보면 아무래도 통기성이 더 좋은 거고, 그래서 여기에서 펄라이트라든가 뭐 에스라이트를 넣던 산야초를 넣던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용을 하시라는 거고, 그 다음에 피트모스 자체도 변질이 상토보다는 덜 되고 오래 가기 때문에 제가 피트모스를 사용을 하는 거고, 피에이치도 마찬가지로 뭐 블루베리용 그런 피에이치 아닙니다. 아무튼 일반 원예용 피에이치 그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활용하니까 유용 미생물의 활동이 많아지고, 식물이 음, 죽고 사는 문제는, 다육식물의 죽고 사는 문제는 병에 걸려서 죽고 사는 것이지 물을 많이 줘서 죽는다 그런 건 아니에요. 물을 많이 줘서 비대해져서 세포가 약해져서 병원균이 침투를 해서 죽을 수는 있는데, 단순히 물 때문에 죽는다, 물이 안 빠지면 죽는다 그런 건 아니고, 오히려 물이 너무 잘 말라서 빼빼 말라서 뿌리에 탈수가 오고 다시 또 물을 주면은 또 새 뿌리가 나오고 마른 뿌리는 또 상하고, 그게 반복이 되면 오히려 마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영양의 부족이 그 장기화되면은 식물 자체가 삐들삐들 하다가 또 죽어요. 아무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있는데, 이게 단순하게 아, 물이 안 빠져서 죽는 거 아니야? 그럼 저희 거 여태까지 다 죽어버렸죠. 그 다음에 저희 집을 전국에서 오실 일도 없고, 어, 저희 집 카페 자료를 옛날부터 활용하실 일도 없고, 제가 뭐 이렇게 강의를 하러 다닐 일도 없죠. 그죠? 아무튼 이게 또 하나의 심는 방법의 하나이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잘 활용하면 아주 좋은 자재고, 어, 그래서 저는 이 방식으로 현재까지는 어, 몇 년 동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초기에는 뭐 상토도 하고 일반 저기도 많이 해봤는데, 어, 제가 내린 결론, 현재에서 결론은, 아, 이 방법이 저한테는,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권해드리기에도, 아, 이 방법이 좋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뭐 되게 막 좋고 막 또 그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활용하시면서 해보시고, 어, 그래서 저희 집 자재 같은 경우는 재구매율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카페라든가 매장에서라든가, 대용량은 피트모스 오십 리터는 대용량이 따로 매장에서 판매하는 게 있거든요. 피트모스 이 번, 일 번이 아니고 이 번, 영양하고 미생물이 들어간 거, 그런 것도 따로 판매하는 게 있어서 최대한 이제 구입했을 때 이제 그 비용에 대한 그 부담감을 저도 나름대로 조금 낮춰보려고 상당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심플해 보이니까 쉬운 것 같죠? 뭐 포대 쭉 찢어 갖고 막 덜어 갖고 하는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이거 아는 과정 딱 보시면 이거 못해. 힘들어서. 어, 근데 제가 생각하는 목표, 식물의 방향성, 이게 이거기 때문에 제가 힘들어도 이렇게 끌어가는 겁니다. 아무튼 이 점 참고하셔서 일 번하고 이 번 배합토, 그 다음에 피트모스 잘 한번 활용해서 키워보세요. 쓸만해요. 괜찮아. 상태도 아주 좋고. 다음에 또 보충할 일이 있으면, 어, 영상으로 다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카페에 다 있어요.